뱀이 하와에게 찾아왔어요. 그리고는 하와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참 교묘하죠. 하나님께서 모든 거 다 먹으라고 그랬어요. 단 하나 선악과만 먹지 말라 그런 건데 모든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더냐. 같은 내용인 것 같은데도 요렇게 딱 비트니까 하나님은 주시는 하나님이 아니고 못하게 하는 하나님, 빼앗아가는 하나님, 그렇게 느끼게 만들잖아요. 항상 우리 속에 영적인 미혹은 이런 형태로 찾아옵니다. 하나님을 의심하게 만드는 거죠. 근데 그때 하와의 대답이 더 기가 막혀요. 하와가 대답합니다. 다 먹으라고 했는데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죽을까 하노라. 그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하는 것 같은데도 정확한 인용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만지지도 말라 이런 표현을 안 쓰셨어요. 하와가 자기식대로 덧붙이는 거죠. 그리고 죽을까 하노라가 아니에요. 반드시 죽으리라고 했는데 어떻게 그 말을 죽을까 하노라라고 이렇게 바꾸죠? 그러니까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히 알고 있지 않았어요. 어렴풋이 알았던 겁니다. 이 틈이 굉장히 무서운 틈이에요. 마귀가 그 틈을 타고 들어옵니다. 그리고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을 반드시 지켜야 된다는 생각이 없었어요. 그래서 반드시 죽으리라고 한 말씀을 죽을까 하노라 이렇게 스스로가 자기 해석을 한 거죠. 마귀가 그 틈을 타고 단언합니다. 안 죽어. 결코 죽지 않아. 마귀가 괜히 우리에게 그렇게 미혹하는 거 아니에요. 틈이 있으니까. 우리 마음이 거의 반 이상 넘어갔으니까 그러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마귀가 하나님을 아주 나쁜 존재로 단정시켜 버립니다. 5절 말씀에 보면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라. 하나님 진짜 나쁜 분이에요. 이렇게 느끼게 만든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애매하게 알고 하나님 말씀엔 절대 순종할 것에 대한 결단이 없었던 하와가 마귀가 한 말에는 어쩌면 그렇게 쉽게 넘어가죠. 그리고는 마귀가 하는 대로 선악과를 따먹고 남편 아담에게도 주고 그 결과로 우리 모두가 다 사실 원죄라고 하는 끔찍한 사실 고통을 겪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십니까? 이 일이 지금도 계속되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삶 속에. 계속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까? 그걸 순종할까? 하는 것에 대해서 아직도 결론을 내리지 못한 그런 성도들이 여전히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에서 벗어나 버리는 거예요. 에덴 동산에 살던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쫓겨나지요. 이런 일들을 우리가 실제로 겪고 있는 거예요. 차드 버드가 쓴 어느 방탕한 사역자의 노트라고 하는 책에 신학교 교수였던 목사님이 지금은 트레일러 운전사가 되어 있는 그 이야기를 쓰고 있어요. 설교 단 위에 놓여있던 내 손은 트레일러 운전대를 잡고 있다. 내 손은 기름과 윤활유로 얼룩졌다. 내 손가락에 더 이상 결혼 반지는 없다. 작업복을 입고 머리에는 안전모를 썼고 발에는 안전화를 신었다. 성직자 예복은 다시는 햇빛을 보지 못하리라. 나는 내 자신이 수치스럽고 패배한 사람으로 느껴진다. 설상가상으로 하나님은 나를 버리셨구나 하는 기분이 든다. 하나님께 버림받은 이 기분, 그것이 어떤 맛인지 어떤 냄새인지 어떤 모습인지 나는 잘 안다. 수년 동안 내 마음은 그런 소굴에서 살았다. 나는 너무 많은 죄를 지었고 전능자를 너무 오랫동안 화나게 했고 너무 많은 사람을 상처 입혔고 되돌릴 수 없는 짓을 너무 많이 했다. 아마 오늘 이 시간 여기 계신 여러분들 중에 또 영상으로 이 설교를 듣는 분들 중에도 이 차드 버드가 말했던 이 느낌을 아마 같이 느끼고 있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지금 내 마음이, 내 삶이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 같아요. 그런 느낌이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계속 되고 있어요. 이 일은. 아담과 하와만 아닙니다. 여전히 저에게도 여러분에게도 똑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많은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는 것은 너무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완전히 속고 있는 거예요. 완전히 마귀에게 마음을 뺏겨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사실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사는 게 너무너무 위험하고 고통스럽고 힘든 일이에요. 에베소서 5장 6절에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하나니.
하나님에게 불순종하는 일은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완전히 잃어버린 거예요. 게다가 하나님의 진노가 그들 위에 임해요. 이렇게 끔찍한 일을 정반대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어렵고 어떻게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마귀는 지금도 동일하게 우리 가운데 역사하고 있어요. 여러분이 어느 정도쯤 마귀에게 그렇게 미혹을 당하고 있는지 질문 한번 해보면 알아요. 여러분, 하나님에게 완전히 순종할 수 있습니까? 자, 이런 질문을 받을 때 어떤 느낌이세요? 숨이 탁 막히는 것 같아요. 하나님에게 완전히 순종할 수 있냐고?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어? 이런 느낌이신 분, 이미 거의 마음 반은 뺏긴 거예요. 벌써 마음에 마귀가 여러분의 마음을 그렇게 만들고 있어요. 순종은 어려워. 완전한 순종. 순교하라고 그러면 어떨 거야? 뭐 맨 이런 식으로 생각합니다. 선교사 나가라고 그러면 갈 거야? 뭐 맨 이런 식으로 충동하고 있는 거예요. 마음을 거의 뺏긴 거예요. 원수도 사랑하라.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벌써 마음에 아유, 말도 안 돼. 어떻게 그렇게 살라는 거야? 이런 식으로 생각이 되는 사람들은 이미 마음에 마귀를 상당히 많이 열어놓고 하와가 뱀과 자꾸 이야기 나누는 것처럼 이미 그런 상태에 있는 거예요. 내 본능에 충실해. 이건 복음처럼 들리는 거예요. 내 하고 싶은 일 해. 와, 그건 정말 구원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세상에 그래도 되나? 벌써 마음이 그냥 솔깃해지는 거죠. 여러분, 정말 심각한 일이에요. 여러분 자신이 여러분의 지금의 마음을 정확하게 분별할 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모르니까 하나님에게 순종이 안 돼요. 하나님에게 순종이 안 되니까 하나님이 보호하실 수가 없어요. 이것이 우리들이 지금 가지고 있는 매우 심각한 상태예요. 우리가 어떻게 하면 잘 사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히 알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철저히 순종하는 것이에요. 그것이 사는 길이에요. 여러분, 성경 가지고 있으시잖아요. 근데 읽지를 않아요. 성경을 읽는다고 해도 적당하게 읽어요. 이건 진짜 정말 안타깝고도 두려운 일이에요. 왜 그러냐? 성경은 그렇게 하면서 뉴스 보는, 인터넷 뉴스를 보는, 세상의 영상 보는 것은 그건 얼마나 자주 보고 얼마나 많이 보나요? 거기가 그렇게 재미있고 그거 보는 것은 낙이고 거기에서 내 살 길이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주야로 사실 세상 뉴스와 영상 묵상하고 살아요.
결과가 뭐죠? 함께 계시는 주님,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는 나눌 대화거리가 없어요. 생각해 보지도 않았으니까. 누구를 만나도 무슨 일을 해도 그저 사람에 대해서, 환경에 대해서, 정치, 경제에 대해서 뭐 그렇게밖에는 대화 주제가 없어요. 보고 들은 게 늘 그것밖에 없으니까. 무엇보다도 하나님은 너무 멀리 느껴져요. 에덴 동산에 하나님이 다시 찾아오셨을 때 하나님의 거니시는 소리, 부르시는 소리를 듣고 아담과 하와가 스스로 숨어버렸어요. 너무 낯설고 먼 하나님으로 느껴지니까요. 이것이 지금 우리들의 문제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일이 처음에는 어려워 보입니다. 왜냐하면 세상 방식과 너무 다르니까요. 그러나 그것이 살 길인 거예요. 조지 뮬러 목사님이 5만 번 기도 응답 받으신 분으로 유명한데 그렇게 기도를 많이 하셨어요. 이유는 고아를 무려 15만 명이나 먹여 살렸어요. 그러니 5만 번 기도가 안 나올 수가 없어요. 여러분은 여러분 아이 하나 둘 기르는 것도 기도가 얼마나 많이 나와요. 5만 번 기도를 했어요. 왜 그렇게 고아를 먹여 살렸나? 고아가 불쌍하니까. 물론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때 당시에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진짜 믿지 않는 것 같은 거예요. 주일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먹고 살기가 너무 급하니까 주일에도 나가서 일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제발 믿으시라고. 주일에 예배 드리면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지 않겠느냐. 머리로는 동의가 되는데 실제로는 엄두가 안 나는 겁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다. 듣기는 들었는데 믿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조지 뮬러 목사님이 결국은 고아 먹여 살리는 일을 시작합니다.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께만 기도하고 하나님의 응답으로 이 고아들을 다 먹여 살릴 수 있을까? 그걸 보여주고 싶었어요. 그리고는 일기를 쓰셨습니다. 그냥 고아만 불쌍해서 먹여 살리려고 했다면 굳이 일기까지 쓸 필요가 없잖아요. 왜 매주할 고주할 매일매일 되어지는 일을 일기로 썼을까요? 사람들에게 그것을 증언하고 싶었어요. 하나님을 정말 믿으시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시라고. 제가 담임하면서 생명의 말씀, 생명처럼 붙잡은 말씀이 에베소서 4장 3절 말씀입니다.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저는 어려서부터 교회에서 자랐지만 마음이 참 힘들고 고통스러웠어요. 그것은 교인들이 싸우는 것을 어린 아이 때부터 보았어요. 아니, 왜 예수 믿고 성도들이 천국 같은 공동체인 교회로 모여서 싸우고 살아야 되냐 말이에요. 왜 교인들과 교인들이 서로 원수처럼 살아야 되냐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보니까 우리는 이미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 되라는 게 아니고 하나 되었음을 힘써 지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우리 장로님들과 교회 일들을 결정할 때 항상 완전히 하나 되는 것을 통해서 분별을 받았습니다. 한 분이라도 반대하면 안 해요. 이 원칙으로 교회를 의사결정을 하는 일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었어요. 이래서 교회가 되겠나 이런 위기도 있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말씀이니까요. 우리는 이미 성령 안에서 하나인 거예요. 그 말씀을 끝까지 지키고 또 지켜왔어요. 그래서 저희 교회 안에, 장로님들 안에, 목회자들 안에 파가 없어요. 파를 둘 이유가 없어요. 한 번이라도 반대하면 안 되는 거니까. 정치가 없어요. 교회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형태의 교회가 그래서 선 거예요. 한 번은 장로님들께 제가 넌지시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성령의 하나됨을 지키는 게 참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이제는 그냥 다수결로 합시다. 그랬더니 장로님들이 막 화를 내시면서 안 된다는 거예요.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그대로 가야 하니까. 그렇죠? 앞으로도 저는 이건 대단히 중요하다고 믿어요. 저는 목회하면서 한 가지 마음이 아쉬웠던 것은 부흥을 위해서 그렇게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은퇴할 때까지 저에게 한국교회의 부흥이 임하는 것을 보지 못하고 마치게 하시는 것이 너무 아쉽고 안타까웠어요. 제가 원하는 부흥은 사람이 많이 모이는 것이 아니었어요. 모두가 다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그 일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거였어요. 그런데 제가 은퇴할 때까지 그런 일이 한국교회에 일어나고 있다고 느껴지지 않은 겁니다. 제가 로잔 대회를 이렇게 섬기는 까닭도 이것이 어쩌면 저에게 주어지는 마지막 기회인지도 모르겠다. 그래서 한국교회를 찾아다니며 모임마다 가서 우리가 로잔 대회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한국교회의 영적인 각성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그렇게 호소하게 된 거예요. 그러나 그때마다 제 마음속에는 계속해서 마귀가 조롱 섞인 말을 하는 것을 느낍니다.
그런다고 부흥이 되겠어? 너 얼마나 오랫동안 그 일을 위해 기도해 왔었냐? 이제 로잔대회가 1년 조금 더 남았는데 되겠어? 말도 안 돼. 그게 저에게 있어서는 너무 괴로워요. 실제로 그렇게 느껴지기도 하거든요. 한 번은 저녁에 기도하고 그리고는 샤워를 하는데 샤워하는데 막 속에서부터 눈물이 터져 나오더라고요. 분명히 주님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요엘서 2장 28절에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꿀 것이라. 분명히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막 샤워하는데 막 통곡하게 되는 거예요. 또 그런 일은 처음 겪었어요. 그래서 불이 나게 씻고 하나님께 더 기도할 시간인가 보다. 그리고 기도하는데 그냥 막 애통함이 터져 눈물 콧물 범벅이 되고 화장실 가서 다시 씻고 또 와서 기도하고 또 씻고 와서 기도하고 그러기를 몇 번 반복을 했습니다. 마음은 너무너무 답답해요. 근데 하나님과 사이에 뭐가 제대로 뜻이 통하지 않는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답답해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뭔가 제게 말씀하시는 것을 내가 못 알아듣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근데 그때 정말 너무너무 선명하게 하나님의 부흥이 이미 임했잖아. 그런 마음이 확 드는 겁니다. 성령께서 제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이미 말씀하셨던 걸 제가 못 알아듣고 있었던 거예요. 하와가 애매하게 주의 말씀을 알던 것처럼. 그러면서 모든 것이 풀어지기 시작해요. 2000년 전에 그때 초대교회 성도들이 지금 이 시간에 이 땅에 와 본다면 그들은 아마 기절하듯이 놀랄 거예요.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사람이 이렇게 많은가? 정말 사람들에게 성령이 부어지고 있는 시대예요. 여러분 중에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사람 다지요, 다. 그죠? 아마 이 영상으로 설교를 듣는 분들도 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있을 거예요. 성령이 그에게 부어지지 않았다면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많지요? 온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많지요? 구약시대의 아브라함, 모세, 다윗, 아마 그들이 지금 보시겠죠. 지금 이 시대를 보고 있다면 그들은 그렇게 말할 거예요. 지금 너무 놀라운 시대야. 유목사, 지금 너무너무 놀라운 시대야. 지금 하나님의 부흥이 정말 성령이 만민에게 부어지고 있는 시대라고.
그 사실이 너무 분명하게 깨달아지는 거예요. 이미 부흥이 이렇게 임했는데 우리가 100년, 200년, 300년을 아마 걸쳐본다면 다 느낄 거예요. 세상 엄청나게, 세상이 악해지는 쪽으로도 심각하지만 성령의 역사로도요, 세상은 엄청나게 지금 놀라운 부흥의 시대에 들어가고 있어요. 그 사실을 짧게 보니까, 그러니까 그게 잘 느껴지지 않을 뿐이에요. 그래서 주님이 저에게 다니면서 지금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고, 지금 주님이 우리의 마음에 임하여 계시다고 그것을 전하라고 하시는구나. 예수 동행을 위해서 이렇게 나를 온 교회를 향하여 이렇게 내보내시는구나. 그래서 그때 하나님께, 하나님, 제가 그렇게 순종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대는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가 주님이 함께 계신데도 전혀 못 알아보고 스스로 답답해하고 슬퍼하고 고통스러워하고 두려워하고 있는 그런 시대인 거예요. 눈이 뜨이기 시작하면, 주님을 바라보기 시작하면, 그러면 모든 게 달라지는 엄청난 시대에 우리가 지금 살고 있어요. 인류 역사상 지금처럼 놀라운 성령의 시대는 없었어요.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부흥의 흐름 속에 들어 사는지 아닌지는 대단히 중요해요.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 우리가 진짜 붙잡아야 될 말씀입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여러분, 이 말씀이 지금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져 있어요. 이 말씀을 진짜 믿으셔야 돼요. 그러면 그 말씀이 여러분을 이끌어 가게 돼요. 제가 예수 동행일기를 성도들에게 처음 쓰게 할 때 2011년, 그때 제 마음은 솔직히 우리 교우들이 너무 기뻐할 줄 알았어요. 근데 실제로는 그렇게 반응이 싸늘해요. 일기? 무슨 또 일기야. 그것도 나누라고 일기를? 그런 반응인 거예요. 왜 일기가 그렇게 중요한 거죠? 사실은 일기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진짜 중요한 것은 진짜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이 내 안에 거하시는 그 삶을 말씀 그대로 내가 살 수 있나? 그런 방법이 있을까? 어떻게 하면 그렇게 될 수 있을까? 그 마음의 갈망인 거죠. 허드슨 테일러 선교사님이 중국에 가서 사역을 하시다가 쓰러지셨어요. 그럴 수밖에 없었어요. 영국에 사시던 그분이 그때 당시 중국에 가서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많이 겪었겠습니까?
근데 그 허드슨 테일러 선교사님이 다시 일어났어요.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을 붙잡고 나는 포도나무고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그러면 저가 열매를 많이 맺나니. 그 말씀을 이 허드슨 테일러 선교사님이 말씀을 붙잡았어요. 이미 내게 이런 은혜가 임했는데 주님과 나는 하나고 나를 통해 주님이 역사하시는 건데 왜 내가 눈에 보이기에 좀 힘들고 어려워 보이는 것으로 이렇게 낙심하고 있나. 그리고 그분은 그 이후에 다시는 두려워 염려하지 않았다 그랬어요. 허드슨 테일러 선교사님에게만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건가요? 아니잖아요. 우리 모두에게 지금 이 일이 허락된 은혜예요. 여러분 중에 실제로 삶이 힘들고 너무너무 어렵고 방황이 된다면 답은 하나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편지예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그리고 실제로 성경책을 펼쳐 읽기 시작하면 여러분이 다 주님이 여러분에게 주시는 구체적인 답을 알게 됩니다. 물론 주님 말씀하세요. 확 펼치고 이렇게 점치듯이 하지는 마세요. 그건 정말 미혹이에요. 꾸준히 읽기만 하면 돼요. 창세기부터 성경을 꾸준히 읽어가시면 돼요. 그러면 성령께서 여러분이 읽는 성경의 말씀을 통하여 여러분의 삶의 구체적인 문제까지 다 말씀하세요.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 이 주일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동안에 너무 소홀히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건성으로 믿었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명확하게 제게 들려주십시오. 제가 주의 말씀대로 순종하겠습니다. 그런 결단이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정말 그런 간절함으로 여러분 앞에 선 거예요. 여러분 중에는 결단만 하면 뭐하나 그런 생각하시는 분들도 여전히 있으실 거예요. 근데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에 눈이 뜨이고 그 말씀에 순종하게 되는 일은 여러분의 결심으로 되는 일은 아니에요. 여러분 안에 계신 주님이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이 주의 말씀 앞에 정말 진지하게 서고, 주님, 제가 이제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주님, 제가 이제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결심하지도 않은 사람을 어떻게 성령께서 도와주실 수 있겠어요?
주님을 신뢰하세요. 그러면 주님이 반드시 여러분을 도우십니다. 그리고 연합하세요. 혼자서 잘 안 되시는 분, 제가 누구라고 지적은 안 하겠어요. 연합하세요. 함께 하세요. 우리 같이 성경 봅시다. 우리 같이 성경 읽읍시다. 요즘 공동체 성경 연구라고 참 기가 막힌 성경을 출시도 되어 있어요. 누구든지 자유롭게 쓸 수 있어요. 그리고 말씀이 임하면 그 다음은 순종이에요.